안녕하세요. 오늘은 What's in my bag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또 이렇게 제 가방을 소개할 건데요. 어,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고고! 네. 일단 제 가방입니다. 좀 많이 늘어났어요. 이 가방은 한 삼 년 정도 된 가방인데 예전에 엄청 자주 매다가 요즘에 또 뜸했었는데 다시 꺼내서 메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백인데 셀린느 카바스 백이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되게 많이 들어가서 되게 자주 실용적으로 맸었던 가방이에요. 근데 요즘에 다시 또 메고 있어요. 이거는, 어, 일단 책이 잘 들어가요. 그래서 뭔가 많이 들고 다닐 때 되게 유용한 백인 것 같아요. 일단 제 가방 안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음, 제일 무거운 책이에요. 이거는, 어, 어저께 제가 서점 가가지고 그냥 베스트셀러 일 위길래 샀는데 너무 재밌어서 진짜 많이 읽었어요. 어저께 하루 동안 좀 많이 읽었는데 뭔가 이 환상의 나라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되게 재밌고 흥미로운 책이에요. 그래서 지금 엄청 집중해서 읽고 있는 책인데 추천할게요. <laughs> 이건 저는 외국 책인지 알았거든요. 근데 한국 소설이더라고요. 되게 외국 소설 같아요. 너무 내용이 흥미로워요, 일단. 그리고 한번 읽게 되면 좀 빨리 읽히는 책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책이었고요. 두 번째는 책에 관련된, 이거는 그냥 제가 갖고 다니는 필통인데 지나가다가 너무 귀여워서 산 필통이에요. 이거는 어프어프라는 브랜드인데, 어, 이것도 어프어프. <laughs> 어프어프 곰돌이. 곰돌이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 곰돌이 필통을 들고 다니면서 책 읽을 때 그냥 제가 마음에 드는 구절, 뭐 그런 단락들을 줄 긋고 그래요. 그래서 필통을 항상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또 이거는 제 작은, 어, 수첩입니다. 작은 수첩인데 여기 안에는 이렇게 제가 책 읽다가 좋은 부분들을 막 적어놔요. 이렇게 메모해놓는 습관을 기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손소독제예요. 이건 그냥 지나가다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알코올 냄새가 좀 많이 나서 별로예요. <laughs> 그냥 쓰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어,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이거는 제 핸드크림인데 너무 귀엽죠? 이건 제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쓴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냄새도 너무 좋고 작고 실용적이라서 가방 안에 넣고 다니기 되게 좋은 핸드크림인 것 같아요. 네. 귀엽죠? 그리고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바로 제 휴대폰입니다. 이거는 제 새 폰이에요. <laughs> 아이폰 미니. 귀엽죠? 이거는 쿠팡으로 시키니까 하루 만에 배송이 왔어요. 그래서 <laughs> 아직, 어, 옮기지도 않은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이거, 이거 왜 이러지? 어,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할 거예요. 근데 먼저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건 제 뉴폰입니다. 이거는 제 구폰이고요. 작죠? 아이폰 미니 사이즈. 어, 궁금해하실 분들 많은데 이만큼 차이가 나요. 이렇게 쏙 들어간답니다. 근데 저는 이 작은 사이즈가 이 전 모델이랑 크기가 똑같대요. 근데 이 작은 게 나-, 저는 좋아요. 이렇게 손에 꽉 잡히는? 제 손에 꽉 잡히는? 이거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고 귀여운 걸 좋아한답니다. 제 폰 자랑. <laughs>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일곱 번째는, 음, 제 팩트예요. 저는 수정 화장은 잘 하진 않는데 그냥 이렇게 밥 먹고 나서 입술 주변에 이렇게 두드리고 립스틱 바르기 전에 항상 이렇게 쿠션을 써요. 네. 그리고 <laughs> 또 <laughs> 이, 사, 육, 칠, 팔, 여덟 번째. 여덟 번째는 제 지갑이에요. 귀엽죠? 음, 이거는 안에가 이렇게 핫핑크색으로 돼 있어요. 빨간색 같죠? 이렇게 안에가 붉은 색깔인 게 돈이 많이 들어온대요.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뭐 이렇게 현금이 조금 들어있네요.
현금 얼마 들어 있나요?
<laughs> 만 원, 이만 원, 삼만 오천 원. <laughs> 현금 삼만 오천 원 들어있어요. 이거는 제 발렛비예요. 그리고 지갑 안에는 이렇게 세차 할인 쿠폰이 있답니다. <laughs> 어, 이렇게 저 이거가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이 지갑이. 왜냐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앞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다 그냥 전 다 집어넣거든요. 그래서 저같이 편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지갑이 되게 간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 그냥 카드 넣을 수 있어요. 막, 막 넣기 좋은.
네, 제 지갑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 입술을 소개할 건데요. 입술이 한... 저는 좀 입술을 한 가지 말고 여러 가지를 들고 다녀요. 그래서 그때 기분에 따라서 바꿔서 입술을 바르는데 요즘에 데일리로 쓰는 입술은 바로 요거예요. 요거가 진짜 데일리로 쓰기 좋아요. 이건 제가 립밤을 이렇게 먼저 바르고, 이거는 소울이라는 브랜드 소울 에버 모이스트 립밤이라는 건데 입술을 바르면 되게 화해지거든요. 그 느낌이 저는 시원하고 좋아서 이 립밤을 되게 좋아해요. 이 립밤을 바르고, 그리고 이건 랑콤 루비퀸 공이. 이건 이렇게 딸깍 이렇게 해서 되게 신기하죠. 이렇게 되게 많이 썼는데 이거는 색깔이, 어, 되게 진한 빨간색인데 저는 그냥 틴트 바르듯이 살짝 탕탕탕탕탕탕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발라줘요. 이 혈색 도는 느낌이 좋아요. 저는 빨간 립스틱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 진하게 바르는 거 말고 살짝 발라서 이게 혈색 있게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요즘 저의 데일리 립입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가지는 또 다른 제가 자주 바르는 립들인데 이렇게 까졌네요. 이거는 입생로랑 삼 구. 이거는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는 립이에요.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의 말린 장미? 뭐 말린 장미 같기도 하고. 무슨 색? 요런 색이에요. 요런 색. 그래서 좀 차분해 보이고 <laughs> 분위기 있고 싶을 때 바르는 입술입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힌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이것도 되게 비슷한 색깔. 저는 이런 색깔을 좋아하나 봐요. 아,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런 색깔. 약간 말린 장미 색깔? 되게 비슷비슷해요. 이런 색깔인데 이것도 예뻐요. 힌스는 립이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자주 바르는 립 이렇게 세 개입니다. 그럼 제가 가방에 가지고 있는 입술 색깔을, 어, 직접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혹시 궁금해 하실까봐. <laughs> 혹시 궁금해 하실까봐. 물티슈로 닦고 일단 힌스부터 발라볼게요. 힌스 이거는 시그니처 미라는, 네, 시그니처 미예요. 이런 색깔이고요. 음.
음, 사실 레이어드는 잘 안 해서 발라요. 좀 귀찮아가지고 하나만 발라요. 음, 이런 색깔이에요. 예쁘죠? 네. 짜잔. 그리고 다음 이거는 입생로랑 삼구, 삼구, 육이 에스디 공일 이렇게 돼 있네. 삼, 삼구가 맞는 거 같다. 삼구고 이거는 아까 힌스랑 색깔은 비슷한데, 어, 더 촉촉하게 발려요. 이런 느낌이에요. 삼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데일리로 자, 제일 자주 바르는 립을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랑콤 루비퀸 공이, 공이. 음. 가운데 이렇게 좀 진하게 바르고 음. 음. 확실히 다른 색보다 좀 생기 있어 보이죠? 아니에요? <laughs> 음. 짠! 그리고 다음은 짜잔! 향수입니다. 이거는 제가 자주 뿌리는, 제일 자주 뿌리는 향수인데 산타마리아 노벨라 프리지아예요. 댓글로 많이들 물어봐 주셨는데 이 프리지아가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도 나와서 가방 안에 넣고 다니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작고 귀엽답니다. 냄새가 되게 상쾌해요. <laughs> 제 냄새예요. 프리지아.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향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개할 거는 제, 저는 이렇게 냄새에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라 저도 되게 청결을 지키려고 하는데 <laughs> 전 껌 씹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껌을 들고 다니고요. 자일리톨 껌. 그리고 이거는 덴티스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입칙칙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입이 시원해져요. 근데 저는 들었을 때 여기 브랜드가 되게 좋은 원료를 썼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걸 자주 써요. 입 칙칙이. 다음은 오, 엄청 끝도 없이 나오죠? 이 가방이 되게 많이 들어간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 에어팟이에요. 이 케이스는 그냥 에어팟 케이스 해가지고 네이버 쇼핑인가 쿠팡에서 산 것 같고요. 블랙으로. 먼지가 굉장히 잘 묻는다는 단점이 있어요. 이거가 근데 뭐지? 프로? 뭐 이거가 뭐, 프로? 에어팟 프로. 짠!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영양제들 엄청 많죠? 영양제 정보들은 밑에 나올 거예요. <laughs> 뭐 오메가쓰리도 있고요. 홍경천도 있고요. 뭐 위에 좋은 그 뭐냐 카베진도 있고요. 오, 오, 비타민 C, 뭐 D, 철분 뭐 이렇게 다 먹어요. 하루에 영양제를 엄청 많이 먹는답니다. 저의 영양을 책임져주는 영양제죠. 이렇게 저의 가방 소개가 끝났습니다. 와! <laughs> What's in my bag? 안녕. 끝.